예.
어, 저는 사실 이쪽 지역이 좀 공공에서 많이.
시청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점이 궁금하신지 들어볼게요.
저희 은평구 신사동 이십구 다시 백팔십오 번지하고요.
네.
저희 용산구 서계동 구십육 다시 십육 번지 그 향후 전망하고 매도 시기 말고 싶어요 그런데요.
네, 신사동입니다. 이십구 다시 백팔십오, 용산 서계동에는 구십육 다시 십육 번지라고 하셨어요.
예.
지금 두 가지 전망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통화해보세요, 이사님.
예. 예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예.
아, 시청자분 너무 빨리 얘기해 주셔가지고 제가 일단은 신사동 거만 일단은 제가 봤는데요.
예. 예, 예, 예.
어, 여기 응암역 근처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네요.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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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신사동 제일 종 지구단위계획 안에 들어가 있는 거. 자, 저는 어, 이거 구매하신 지 얼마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 길 건너편에 보게 되면요.
예, 예. 예.
어, 일부 지역이요. 그죠? 최근에 이제 그 아파트를 짓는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죠.
예. 예, 예, 예.
그죠?
예, 예.
특별계획관리구역으로 지정돼가지고 어, 아마 주상복합 형태로 해서 두 개 동짜리 이렇게 들어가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
예, 예. 예, 아파트 이백팔십이 세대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래요. 자, 우리 지금 가, 보유하고 계신 거요. 음, 요즘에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공공주도 개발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
예. 예, 예, 예.
정부에서 얘기하는.
예.
어, 저는 사실 이쪽 지역이 좀 공공에서 많이 노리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.
아.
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왜 지구단위 계획으로 잡혀져 있는데 조금 오래됐어요. 그죠? 이게 지구단위 계획 편성한 지 벌써 십몇 년 흘렀을 겁니다.
예, 이게 이천십 년, 육 년인가, 육 년도, 이천육 년도에 했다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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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요. 벌써 십사 년, 십오 년 흘렀기 때문에 아마 다시 구역을 지정을 하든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 주변 일대가 아파트도 있고, 그죠?
예.
밑에 보게 되면 우리가 어, 우리 수색 증산 뉴타운 쪽 가는 길도 있고요.
예.
그죠?
예, 예,
그러니까 이 일대가 지구 단위 계획으로 지금 형성돼 있는 지역을 사실은 저는 공공에서 나라에서 직접 주도해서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먼저 돼 있어요.
예. 예.
특히 지구 단위 계획 지정한 지 좀 오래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.
예.
그래서 요거는 어, 조금 시간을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지금 당장 이거 매도 타임을 잡는다?
예. 아.
굳이 뭐 그렇게 하실 필요 없으시고요. 아, 이제 곧 얼마 안 있으면 얘기를 할 겁니다.
예. 예, 예.
공공주도 개발할 수 있는 지역을 뭐 이백여 군데 얘기한다고 하니까 그 지역 뭐 발표한 다음에 생각하셔도 늦지 않았다.
예.
그러니까 좀 기대, 기대하시면 좀 기다렸으면 좋겠어요.
아, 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, 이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